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TV입니다.
네, 5월 26일 금요일입니다. 비트코인 26,400달러, 이더리움 1,800달러 플러스 0.3%, 리플 에이다 도지 전체 알트코인들 마이너스로 큰 변동은 없고요. 비트코인 25,800달러까지 하락왔다가 나스닥 플러스 2.4%에 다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 전 엔비디아 어닝 비트에 3분기 출하량 50% 급증을 시켰기 때문에 코인 역시 추가 하락 없이 생명 연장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대신에 부채 한도 협상 이슈는 여전히 시장에 존재를 합니다. 6월 1일 디데이까지 며칠 남지 않았지만 하원의장 메카시 디폴트는 없다 선언한 상태이고요. 미국이 디폴트만 되지 않는다면 나스닥은 충격이 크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죠. 2011년 미국 부채 한도 협상 계속해서 지연이 되니까 무디스 미국 국가 신용도를 하락시키고 나스닥도 마이너스 10% 폭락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같은 나스닥 상승 분위기에서는 마이너스 10% 나스닥 하락만 하면 오히려 저가 매수 기회로 더 상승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되면 애플 세계 개발자 회의까지 호재 남겨두고 있어서 비트코인 횡보 가능성은 여전히 높을 듯 합니다. 비트코인 하락을 방어해준 엔비디아 보면 플러스 24% 폭등으로 장마감을 했고요. 실적 발표 이후 이 정도로 상승한다는 것은 파는 사람은 없고 매수하는 쪽은 개인들이 아니라 기관들이 엔비디아 주식 쓸어 담았다 볼 수 있습니다. 몇천억 단위가 아니라 조 단위로 매수를 한 거죠. 엔비디아 월가 목표 주가도 하루 만에 골드만삭스 플러스 44%, 시티그룹 37%, 오펜하이머 37%, JP모건 63% 증가를 시켰고요. 400달러 이상은 충분히 간다고 기관들 생각을 하는 거고 JP모건은 500달러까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기관들 중에서는 시티그룹이 이전부터 363달러 목표 주가 높게 책정을 해서 가장 정확했고요. 400달러까지는 무난하게 간다는 시티그룹의 전망입니다. 나스닥 지속 상승에 시장 분위기는 좋지만 S&P 주식들 상승세 주춤하고 오늘 나온 코스트코 어닝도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워렌 버핏 투자 코스트코인데 3분기 실적 미스를 했습니다. 작년 4분기에 이어서 두 번째로 어닝 미스했고 매출은 3개월 연속 미스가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이번에 코스트코 왜 어닝 미스 했냐 보니까 동일 점포 매출이 시장에서는 2.91% 증가할 것이라 예상했는데 0.3% 거의 증가가 없었습니다. 특히 미국에서는 0.1% 감소했고 캐나다도 1% 하락을 했고요. 북미 제외한 국가에서는 4.1% 증가를 했는데 아시아에서 증가폭이 컸고요. 대신에 컨센서스 4.4%보다 낮은 4.1%로 시장 예상보다 낮게 아시아 매출이 증가를 했습니다. 미국, 캐나다, 북미 쪽은 소비가 확실히 줄고 있고 아시아도 4% 증가세는 크지만 시장 예상보다는 낮아지는 모습이고요. 미국 고금리의 중산층들 소비를 확실히 줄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전자상거래 온라인 매출에서도 10% 감소를 했고요. 코스트코 비록 어닝 미스는 했지만 주가는 플러스 방어를 해주었습니다. 작년 5월 매출이 52billion인데 이번에는 53billion으로 매출은 성장을 하고 있고요. 거기에 코스트코 멤버십 가격 인상 예정이라 주가를 방어를 했습니다. 어닝만 봐서는 올해 하반기 되면 경기 둔화 심화되고 경기 침체 우려가 조금씩 나오고 있다 볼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25,800달러에서 꼬리 달면서 반등은 했지만 아직까지 99일선 돌파를 못한 상황이고요. 플러스 0.4% 이 정도 상승 가지고는 6월 초 데드 크로스 못 막을 가능성이 여전히 높습니다. 부채한도 협상 기한이 6월 10일 정도까지 연기화되어도 비트코인 25일선하고 99일선 데드 크로스에 반등이 약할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하지만 나스닥 QQQ 보면 339달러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올해 1월 나스닥 저점 찍고 난 다음 30% 넘는 상승이 있었고요. 6월 5일에 있는 애플 개발자 회의가 중요한데 이번에 발표되는 애플 메타버스 VR 헤드폰 기대치가 현재로는 낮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애플은 역시나 애플이기 때문에 애플워치, 애플 헤드셋, 이어폰 등 애플이 제품만 출시하면 대박은 아니더라도 최소 중박 이상은 쳤기 때문에 이번 애플 신제품도 무시할 수는 없고요. 마이크로소프트의 챗GPT, 엔비디아의 AI 반도체 폭등하고 같이 애플 VR 제품도 대박으로 출시가 된다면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쌍끌이로 해서 나스닥 주가 상승시킬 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나스닥 이후 하락 올 수 있다는 선반영에 고래들도 4월 5월 매도는 했지만 최근처럼 엔비디아 폭등하고 애플까지 치고 올라가면 고래들 방향성 바꿀 가능성도 여전히 존재를 하는 거고요. 6월 5일 애플 개발자 회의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애플 제품이 잘 나오냐에 따라서 비트코인하고 알트코인 움직임도 달라진다 생각해 두시고요. 애플 개발자 회의 임박하니까 알트코인에서도 엑시 인피니티, 디센트럴랜드, 샌드박스 같은 메타버스 게임 코인들이 조금씩 들썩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있는 알트코인 제외하고는 업비트에서 모든 코인 하락을 하고 있고요. 샌드박스 보면 플러스 2% 상승했지만 거의 명맥만 유지하는 정도로 3월 미국 중소은행 파산했을 때까지 가격이 내려왔습니다. 이번 애플 개발자 회의가 샌드박스의 마지막 기회다 볼 수 있는데 이 기회마저 애플 신제품 평가가 안 좋다면 샌드박스 1월 500원 저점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크죠. 샌드박스하고 같은 디센트럴랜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3월 미국 은행 파산 때보다 가격이 더 내려왔고 이번에 추가 폭락 오면 1월 저점도 무너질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그리고 우리 리플 계속해서 호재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코인 컨퍼런스에서 리플 CEO 갈링하우스가 지난달에 말한 6개월 안에 리플 소송 끝나는 것이 아니라 빠르면 몇 주 안에도 결판 날 수 있다고 발언을 했고요. 리플 소송 끝난다고 작년 하락장부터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소송 유지 중입니다. 최근에 힌먼 연설 기각 정도만 가시적인 성과가 있었고요. 리플 가격을 보면 갈링하우스 소송 종료한다고는 했지만 오히려 하락을 하는 등 가격은 움직이고 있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중경도 그어놓은 여기 추세선 맞고 내려오고 있는 실정이고요. 리플 호재 이번 주 내내 계속 나오는데 샌드박스 디센트럴랜드하고 마찬가지로 현재 가격 방어 못하면 3월 여기 매물대까지 내려오는 것이 일반적이다 볼 수가 있고요. 5월 초 찍었던 여기 560원 다시 터치하면 추가 하락 가능성 여전히 높다 생각해 두시면 됩니다. 리플 CEO 말대로 몇 주 안에 소송 종료되면 비트코인, 알트코인 등락에 상관없이 리플 700원 매물대 무난히 넘기고 2배, 3배도 상승이 가능하고요. 하지만 최근같이 거래량 낮을 때 소송 종료되면 거래량 많은 불장보다는 약할 수가 있습니다. 리플 거래량만 봐도 작년 하락장보다 더 낮은 수준으로 내려왔고요. 소송 종료도 리플 가격 폭등하기에 좋은 타이밍은 언제인지 리플 정도 되는 회사는 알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거래량 많은 불장이 되어야 되고, 두 번째로 이번처럼 리플 소송 종료된다고 CEO가 이야기를 했는데도 가격 움직이지 않으면서 개인들이 추가 매수 빠르게 안 하는 구간이 리플 정말 소송 종료되는 구간이고요. 최대한 개인들 저점에서 매수 못하게 리또속 연막작전 하다가 정말로 약식 판결이라도 벌금형 리플 혐의 없음 이렇게 나오면 세력들 먼저 들어가고 개인들은 고점에서 추가 매수하면서 리플 가격 계속해서 상승을 하는 그림이죠. 최근 거시환경 참고를 해서 볼 때 6월 부채한도 협상 무난히 마무리되고 애플 VR 신제품도 호응이 좋으면서 상승 지속하면 비트코인 재반등은 가능하다 생각이 들고요. 리플 소송 종료 단기간에 끝나는 것은 전혀 가능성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여러 호재가 딱딱 타이밍에 맞기까지 여전히 쉽지 않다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5월 25일 한국 금통위가 열렸고요. 물가 하락하면서 세 번 연속 금리 동결했고 GDP는 미국 고금리와 중국 경기 둔화로 계속해서 낮춰잡고 있습니다. 대신에 한국도 코로나 때 유동성 늘린 양이 매우 많기 때문에 개인 소비는 1.5% 성장세 유지한다고 이야기를 했고요. 코스트코 어닝에서 아시아 매출이 4.1%로 높은 수준 증가하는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북미보다는 개인 소비는 여전히 살아있고요. 한국은행 금리 동결하고 이번에 성장률 하락시킨 것은 이미 예측을 한 상황이지만 눈여겨볼 것은 이창용 총재 미국 연준이 올해 안에 금리 인하 안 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연준이 올해 안에 금리 인하 안 한다는 것은 그만큼 미국 경제가 강하다는 거고 나스닥 추가 상승이나 코인도 강하게 반등 올 수 있다는 전망인 거죠. 일반적으로 금리 동결 이후 인하하는 구간에서 나스닥 조정이 오는데 올해 안에 금리 인하 없으며 나스닥 추가 상승이나 비트코인 재반등 가능성도 열려있다 볼 수 있습니다. 이창용 총재 서울대 하버드 박사의 IMF 고위직 경력으로 이론과 실물 경제 정확하게 보고 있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